자, 우리 도지코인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드디어 to the moon입니다. 하늘나라, 이 달나라까지 도지코인이 올라갈 준비를 끝마쳤는데요. 이 도지가 밟고 있는 이 금은 보화들, 이 수많은 도지코인들 여러분들 다들 가지고 계시죠? 이게 곧 있으면 가격이 2배, 3배, 4배 그 이상이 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는 오늘 드릴 내용은 내가 도지코인으로 돈을 좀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꼭 끝까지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다들 모든 정보들 받아가셔서 이 도지코인으로 믿음을 가지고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들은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그 전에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투자지원금 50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받아가셔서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50% 이상씩 물려 계신 분들, 혹은 한번 내가 코인 투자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엄청난 기회가 될 거기 때문에 오메가라고 쓰셔서 010-4826-2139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받아가셔야 여러분 인생을 직접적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도록 알려드릴 테니까 내가 코인하면서 돈을 벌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 오메가라고 써서 010-4826-2139 번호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 도지코인을 좀 살펴볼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도지코인에 대한 사람들의 믿음이 얼마나 되냐라는 거예요. 이 도지코인 홀더 비율을 들고 왔고요. 이게 뭐냐면 작년 10월 달부터 올해 9월 달까지 이 도지코인에 투자를 한 홀더 비율입니다. 이게 지금 계속 우상향하고 있잖아요, 차트가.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도지를 샀는데 팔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안 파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고 지금도 점점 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반대로 작년 한 12월 달쯤에는 이렇게 한번 샀다가 다시 한번 팔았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도지코인이 상승을 한다라는 거에 베팅을 많이 한다라는 거죠. 이 사람들이 그냥 사는 겁니까? 아니에요. 자기들 돈 주고 사는 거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들도 믿을 만한 정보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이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 정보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해가지고 지금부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시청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코인 관련된 미국이랑 일본 사이트를 뒤지다가 상당히 수상한 사이트를 발견했거든요. 이거 발견하고 나서 저희 팀원분들하고 다 같이 분석을 했는데요. 여러분들께 그 놀라운 내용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웹사이트 대문이 무슨 일본어로 되어 있어서 번역을 해보니까 세상은 이곳에서부터 바뀔 것이다 라는 의미심장한 멘트가 적혀 있었습니다. 뭐지 하고 넘기려다가 내려보니까 익숙한 이름들이 보였는데요. 일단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이름이 언급되었다는 점에서 놀랐고, 그리고 아래 내용들을 살펴봤더니 할피니가 언급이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할피니 다 아시죠?
사토시 나카모토에게 최초로 비트코인을 전송받은 사람인데요. 밑에는 할 피니가 10개의 비트코인을 받은 내용들이 적혀져 있고요. 제가 궁금해서 조금 더 살펴봤는데 눌러도 안 움직이고 이 페이지 달랑 한 개만 있는 게 상당히 수상했습니다. 그러다가 메인 그림 오른쪽 하단에 마우스를 한번 가져다 대니까 새로운 페이지가 나오는 거예요. 네, 뭔가 상당히 스산하고 미스테리한 페이지가 나왔는데 이번에도 일본어가 있었는데 따로 복사가 안 돼가지고 일단 그냥 내려봤습니다. 아래 영어 내용들은 제가 대충 번역해서 알려드리자면, 이곳은 평범한 웹사이트가 아니다. 우리를 어떻게 찾아냈습니까? 당신이 이곳을 본다는 건 엄청난 행운이다. 앞으로 10년 안에 기술, 과학, 의식의 발전이 우리를 전례 없는 가능성의 시대로 이끌 것이다. 함께 새로운 시대, 무한한 가능성의 시대, 탄생을 목격할 것이다. 이런 내용에 약간 뜬구름 잡는 듯한 그런 내용이 작성돼 있고요. 밑을 내려보니까 비트코인 지갑 주소 같은 문자들이 2024년 현재의 지갑 주소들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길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밑에는 놀랍게도 2008년부터 비트코인의 엄청난 이슈들을 연대기로 작성을 해놨는데요. 이게 예언인지 아니면 정리글인지 헷갈릴 무렵에 위에 메모리라는 단어가 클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클릭을 해서 들어가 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일본어가 보였고 일본어를 번역해보면 세상은 이곳에서부터 바뀔 것이다 라고 또 똑같은 내용이 반복됐고요. 중요한 건 밑에 몇 개의 코인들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었습니다. 크로노스, 도지코인, 솔라나도 있고 니어 프로토콜, 그리고 샌드박스, 그리고 폴카닷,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RWA까지 적혀있네요. 제목 위에는 작성 연도처럼 보이는 날짜가 기재되어 있었고요. 궁금함에 제가 도지코인을 한번 클릭해 봤습니다. 네, 보시면은 2020년 8월에 작성이 된 것 같은데 내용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간단히 번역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2021년 1월에 개코인은 본격적으로 활동을 할 것이다. 이것을 시작으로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이 달라질 것이다. 동년 얼마 지나지 않은 시기에 이는 엄청난 상승을 이끌 것이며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실제로 도지코인 차트를 곧바로 켜서 확인해 봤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도지코인이 2021년 1월에 상장하고 4월까지 3개월 동안 약 2000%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이게 예언의 글인지 아니면 그냥 전부 지나고 나서 작성을 했는지 사실 그 당시까지만 해도 확신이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들어갔을 때 날짜를 비교해보니까 비교적 최근이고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시기가 적힌 내용이 하나 있었습니다. 정말 상세하게 각종 코인명까지 세세하게 언급해가지고 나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언급해준 코인들이 정말로 8000% 올라가는 코인일지 아닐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RWA 섹션 안에 있는 코인들을 해외 플랫폼들을 뒤져가지고 찾아보니까 아직도 누가 봐도 저점이고 본격적으로 상승 파동 타기 직전으로 눈에 지금 보이는 겁니다.
지금 우선 저희 쪽 인원들도 상당히 많이 붙어서 관련 언급된 코인들 분석하면서 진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사카모토가 만든 사이트일지 그의 배후가 만든 사이트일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저희 쪽에서는 영상에 담지 못한 세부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 상당히 신뢰가 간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제가 이 사이트를 찾아서 기회를 얻은 것처럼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찾아서 지금까지 시청하시고 있다는 건 충분히 기회를 얻을 자격이 있는 게 아닌가 해서 여러분들께도 관련된 내용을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방금 본 사이트에 나와 있는 코인들 진짜 8000% 넘게 상승이 가능한 친구들일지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010-4826-2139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부자 될 수 있는 기회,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만 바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사이트에 나와 있는 8000% 상승 가능한 종목 궁금하신 분들 010-4826-2139 번호로 오메가라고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가 감사의 의미로 이 투자지원금 500만원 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면 지급이 나간 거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준비 전부 끝났고요. 여러분들 이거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사이트에 나와 있던 코인들 매매까지 하시면 정말 크게 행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 가면은 아, 이걸 왜 이제 알았을까 하고 후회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500만원 모두 받아가시고 이번 코인 불장에서 큰 수익 벌어가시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